자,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는 수십, 수백 가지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선 목적이 중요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기의 나이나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겠죠. 저는 어린 아기가 책이나 책의 내용에 친숙하게 하는 게 늘 목적이었어요. 책 자체를 읽어주는 게 목표는 아니었습니다. 책을 가지고 재밌게 놀게 되면 그 안의 내용은 자연스럽게 기억할 거고 온몸으로 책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이 아이는 저희 젠틀버스의 회원 아기인데요. 엄마가 둘째 임신 중으로 수강 중이어서 제가 잠시 같이 노는 거예요. 당시 십칠 개월 남자아이고요. 지난주에 이어서 저와는 두 번째 만남이었습니다. 얼굴은 알지만 여전히 낯선 사람? 그러나 안전한 사람이라고 아이는 생각하고 있겠죠. 그때 마침 제가 가지고 있던 영어 동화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책으로 한번 놀아봐야지 하고 생각하고 놀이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몸빵으로 신나게 좀 분위기 잡기, 책을 머리 위에서 아래로 아슬아슬 놀며 떨어뜨리기, 아, 이런 놀이는 긴장감도 있고 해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이 말을 하고 있죠. I'm gonna read a book. 난 너한테 책 오늘 읽어줄 거야. 이 말을 계속 반복합니다. 아이 귀에 자연스럽게 들어가지겠죠? 그림 위주로 읽어줍니다. 그래야 아이도 관심을 잘 보일 수 있으니까요. 몸으로 읽어주면 더 좋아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같이 춤도 추죠. 아이의 반응을 보고 순발력 있게 맞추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의도가 있다고 해서 그 순서대로 아이에게 책을 읽어줄 수는 없어요. 아이의 반응에 따라 읽어가시는 거예요. 아이가 살짝 지루해하거나 엄마를 찾는 것 같으면 조금 더 강한 재미를 줘서 다시 너와 나, 우리와의 관계로 유도해 옵니다. 아이도 경험하게 해주면서 서로 소통 중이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격려해 주는 거죠. 잠깐만 설명 없이 실제로 노는 장면을 조금 더 보실까요?
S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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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 Rocky, Rocky.
네, 책을 복사해서 이렇게 벽에 붙여두면 책으로 놀아주기가 훨씬 좋죠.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Sleep, wake up, 잠자, 일어나 놀이인데요.
Sleep, sleep, ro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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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ing.
Rocking, rocking, rocking. 자지마, 일어나, wake up! Yeah! Slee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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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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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sleep, sleep, wake up! <laughs> Sleep, wake up! And sleep. One, two, three, wake up! <laughs> Sleep. One, 아직 아니야. Sleep, sleep some more, sleep, sleep, sleep. One, two, three, wake up!
절대로 억지로 재우려는 티를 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어나 라는 점을 더 강조하죠. 자! 라는 걸 오래 하면 아이는 싫어하거든요. 이 아이가 지금 제가 잠자! 라는 말을 받아들이는 이유는 곧 일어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마치 깍꿍놀이 하고 똑같은 예측 게임입니다. 근데 보시면 아무래도 제가 남자니까 몸으로 노는 부분이 아주 많죠. 어, 애기 안고 이렇게 달리고 벽을 두드리고 엄마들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빠들하고 영상 공유하시고요. 지금 보시면 아이는 sleep, wake up이라는 단어를 완벽하게 마스터했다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뭐 꼭 영어를 익혔다는 게 강조드리는 게 아니고요. 리듬, 리듬, 세상에 이렇게 리듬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아이는 잘 배워가고 있는 거죠. 체력이 되면 몸으로 노는 게 제일 쉽고 효과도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엄마에 따라서 이 몸으로 놀아주는 게 힘드신 분들도 있죠. 이대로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 아빠하고도 공유하시고 엄마의 경우에 이런 개념을 응용해서 여러분만의 방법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책을 머리에서 떨어뜨리기 놀이 보셨죠? 또는 책을 박스 속에다가 숨기고 찾기 놀이, 책을 복사해가지고 한 장 한 장씩을 숨기고 찾는 놀이, 복사한 책을 조금 작게 만들어서 엄마 이마에다 붙이고 입으로 불어 떨어뜨리기 놀이 등등등 놀이는 한도 끝도 없습니다. 저는 아이랑 노는 걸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통 관계가 지속되면 잠을 재우는 것도 훨씬 쉬워지고, 중요한 건 아이들이 책과 쉽게 친해질 수 있죠. 아이랑 언제나 엄마가 상호작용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즉 대화로만으로도 충분히 육아를 잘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책도 좋고요. 장난감도 좋고요. 많은 장난감과 교구가 있다고 해서 아이랑 잘 놀지는 못합니다. 한 가지를 가지고, 아니 장난감이 하나도 없더라도 책 한 권 없어도 엄마 자체와 아이 자체가 상호작용을 지속하면서 잘 노는 방법을 빨리 익혀가시는 게 육아에서는 가장 편하고 즐거울 것 같아요. 여러분의 멋진 놀이를 응원합니다. 파이팅!